유월은 전 세계적으로 성소수자들의 축제가 몰려있는 Pride Month입니다. 이 기간 동안 글로벌 대기업들은 판매 실적을 올리기 위해 다양한 마케팅 이벤트를 벌입니다. 마치 발렌타인스데이에는 전 세계 초콜릿 회사들이 온갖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마케팅에 열을 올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기업들은 이윤을 위해서라면 원래 없던 기념일들도 만들어내야 하는 판인데 성소수자들이 유월 한 달 내내 마케팅 거리를 만들어주니 정말 반가운 일이겠지요. 그런데 올 유월에는 이러한 마케팅 활동에 게임 회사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나 봅니다. 이들은 유월이 엘지비티큐아이에이 플러스 커뮤니티를 찬양하기 위한 특별한 달임에 착안하여 자신들의 게임 속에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성, 평등, 포용을 상징하는 캐릭터와 게임 상품들을 대거 출시했다고 합니다. 한 예로 헤일로 인피니티라는 게임에서는 성소수자들을 상징하는 색상과 디자인을 넣은 무기, 갑옷, name tag 등의 상품들을 선보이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는 트랜스젠더 활동가 단체와의 협업을 공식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가장 우려가 되는 것은 닌텐도의 행보입니다. 닌텐도는 주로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임으로 유명한데 이십 년 만에 페이퍼 마리오라는 게임을 리메이크하여 출시하면서 원래 일본 원작 게임에 있었던 비비안이란 남자 캐릭터를 트랜스젠더로 바꾸어 출시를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닌텐도 아메리카에 한정된 것이긴 합니다만 일본 원작 게임에서 좀 예쁘장하게 생긴 남자아이 캐릭터가 이번 리메이크판에서는 완전히 트랜스젠더로 성전환을 하여 나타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린아이들은 게임을 통해 이 세상에는 수십 가지의 성별이 있고 자기가 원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성별을 바꾸는 것이 가능하다는 젠더 이데올로기를 주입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니, 게임 산업을 사랑하는 게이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까요?